안녕하세요. 호호입니다. 오늘은 조선왕조실록 태조 일 년 천삼백구십이 년 십일월 십사일부터 읽어보겠습니다. 간관이 상소하여 매일 경연을 열 것을 청한 것에 대해 윤허하다. 간관이 상소하기를 전날 상언하여 간언을 들어주어야 한다고 한 것에 대해서는 윤허를 받았습니다. 신들이 비록 아는 것이 적고 재주는 없지만 어찌 감히 애매한 말로 성상께 번거로이 진달하겠습니까? 신들이 듣건대 군주의 마음은 나라를 다스리는 근본이라고 합니다. 군주의 마음이 바르면 모든 일이 바르게 되고 바르지 않으면 온갖 욕심이 공격하는 법입니다. 그러므로 존양성찰의 공부를 극진하게 하지 않아서는 안됩니다. 순임금의 건긍어법과 탕왕, 문왕의 율율 익익은 바로 세상이 태평하고 활약하게 된 근본입니다. 조금이라도 이와 반대로 하여 아첨하는 말을 달게 여기면 공강과 장우 같은 자들이 나와 군주의 마음이 날로 안일해질 것이며, 신선을 사모하면 문선과 오리 같은 자들이 나와 군주의 마음이 날로 방탕해질 것입니다. 그렇다면 천하와 국가를 다스리는 사람은 그 마음을 바르게 할 것을 생각하지 않았어야 되겠습니까? 선유 진덕수가 대학 연의를 지어 경연에 올렸습니다. 그 글의 맨 처음에는 제왕이 정치를 하는 차례를 실었고 그 다음에는 제왕이 학문하는 근본을 실었는데 모두 제왕 자신의 몸과 마음으로부터 시작하였으니 이것이 이른바 강입니다. 맨 처음에는 도수를 밝히고 인재를 분별하며 정치의 대체를 파악하고 민정을 살피는 것을 실었는데 이것은 격물치지의 핵심입니다. 그 다음에는 공경하고 두려워하는 것을 숭상하고 안일과 욕심을 경계하는 것을 실었는데 이것은 성의 정심의 핵심입니다. 그 다음에는 언행을 삼가고 위의를 바르게 하는 것을 실었는데 이것은 수신의 핵심입니다. 그 다음에는 배필을 중히 여기고 내치를 엄격히 하며 국본 세자를 정하고 친척을 가르치는 것을 실었는데 이것은 재가의 핵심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이른바 목입니다. 그리고 앞에는 성현의 가르침을 싣고 그 다음에는 고금의 사실을 실어 군주가 알아야 할 이치와 해야 할 일들을 상세히 갖추었습니다. 삼가 생각건대 전하께서는 잠저에 계실 때부터 책 보기를 좋아하였으며 왕위에 오른 뒤에도 날마다 부지런히 강론하시니 이치를 연구하고 마음을 바르게 하는 학문과 자신을 닦고 남을 다스리는 방법에 대해 진실로 밝게 알고 충분히 익히셨을 것입니다. 신들을 아는 것이 적고 사리에 어두우니 어찌 감히 헤아려 건의할 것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경연을 설치했다는 것은 단지 말뿐이고 진강했다는 말은 들어보지 못하였습니다. 전하께서는 필시 넓고 큰 대궐 안이 모두 배울 곳인데 굳이 일정한 규정에 얽매여 매일 경연에 나간 뒤에야 학문을 한다고 할 수 있겠는가 라고 생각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신들은 군주의 학문은 글이나 외우고 뜻이나 설명하는 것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날마다 경연에 나아가 물어보고 강론을 듣는 것은 첫째는 어진 사대부를 오랫동안 만나 덕성을 훈도하기 위해서이고, 둘째는 환관과 궁첩을 가까이 하는 시간을 줄여 나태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창업한 군주는 자손들의 본보기가 됩니다. 전하께서 만약 경연에 나아가는 것을 급한 일로 여기지 않으시면 후세에 이를 핑계삼아 그 폐단 필시 학문을 하지 않게까지 될 것이니 이것이 어찌 작은 일입니까? 삼가 원하건대 전하께서는 매일 경연에 나오셔서 대학을 증강하여 경물, 지지, 성의, 정심의 학문을 깊이 연구하고 수신, 재가, 치국, 평천하의 성과를 이루소서 하니 주상이 윤허하였다. 다음은 십칠 일입니다. 도평의 사사가 다섯 가지 시무책을 올리다. 도평의 사사가 아뢰기를 공조전서 이민도가 상사하여 시무를 논하였는데 도평의 사사에 내려 의논하라고 하셨습니다. 그가 아랜 것이 시무의 절실한 것들이므로 핵심적인 내용을 뽑아 조목별로 보고하니 주상께서는 살펴본 다음 시행하시기 바랍니다. 첫째는 어진 인재를 천거하고 부실한 관직을 정비해야 한다라고 하였는데 도평의 사사에서 논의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진 인재는 국가의 기본이므로 국가가 잘 다스려지느냐 어지럽게 되느냐는 실로 어진 인재가 나오느냐 물러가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제갈량이 촉나라 후주 유선에게 말하기를 현신을 친근히 하고 소인을 멀리한 것은 전한이 융성하게 된 까닭이고 소인을 친근히 하고 현신을 멀리한 것은 후한이 쇠퇴하게 된 까닭입니다. 라고 하였으니 이 말은 실로 천년 동안의 격언입니다. 고려 말기에 간사한 소인을 임용하고 충성스럽고 선량한 신하들을 내쫓아서 스스로 멸망하게 되었으니 이것은 전하께서 친히 보신 바입니다. 거울로 삼아야 할 선례가 가까운 데 있으니 경계하지 않아서는 안 됩니다. 서경에 여러 관직을 비우지 말라. 하늘이 할 일을 사람이 대신한다 하였습니다. 군자가 관직에 있으면 모두 정치가 잘 되고 소인이 관직에 있으면 모든 일이 잘못되는 법이니 조심하지 않아서야 되겠습니까? 둘째는 아첨하는 신하를 멀리하고 참소하는 말을 막아야 한다 라고 하였는데 도평의 사사에서 논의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첨하는 사람은 군주의 뜻과 욕심을 잘 받들어 맞추니 아주 간사한 자는 충신과 비슷합니다. 그러므로 군주가 제대로 알지 못하고 도리어 충성스럽게 여겨 그가 하는 말을 모두 들어주고 그가 건의하는 계책을 모두 따라주어 결국에는 시비를 어지럽게 하고 충성스럽고 선량한 신하를 모함하는 데까지 이르게 됩니다. 삼가 바라건대 전하께서는 사람을 임용할 때 충성스러운 자와 아첨하는 자를 구별하여 서로 섞이지 않게 하소서. 대저 뜻이 고상하고 원대하여 군주 앞에서 바른말로 간하는 사람은 충신이고 예의하고 공손히 대답하면서 임금의 뜻을 거스르지 않고 순종하는 사람은 아첨하는 신하입니다. 그러니 참으로 충신인 줄 알았으면 등용하여 가까이 하고 참으로 아첨하는 신하인 줄 알았으면 물리쳐 내쫓으소서. 셋째는 종묘를 세우고 엄사를 금지해야 한다라고 하였는데 도평의 사사에서 논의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고려 왕조에서는 엄사를 숭상하여 하나의 신을 몇 곳에 나누어 제사 지내기도 하고 같은 날 몇 가지 제사를 거듭 지내기도 하는 등 제사에 대한 의례를 문란하게 하여 결국 나라를 망하게 하였습니다. 지금 천명을 받아 한 시대의 정치를 혁신하는데 다시 고려 때의 폐단을 되풀이해서는 안되니 예조로 하여금 자세히 살펴 정하여 시행하게 하소서. 넷째는 배를 징수하는 것을 금지해야 한다라고 하였는데 도평의 사사에서 의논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서경에 돈으로 형벌을 속죄하게 한다 하였으니 태형과 장형으로부터 사형제에 이르기까지 정상으로 보나 법으로 보아 불쌍한 자에 대해서는 돈을 징수하여 속죄하게 한 것입니다. 고려 왕조에서 배를 징수한 것도 그런 뜻이었는데 말기에 와서는 형벌에 처하고 또 속죄하게 하였으니 이것은 죄인을 불쌍히 여기며 법을 쓴다는 뜻에 어긋나는 일입니다. 앞으로 중앙과 지방에 영을 내려 두 가지를 함께 시행하지 못하게 하소서. 다섯째는 부채 때문에 노비로 삼는 것을 금해야 한다라고 하였는데 도평의 사사에서 의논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본조 조선은 양인과 천민에 대한 법이 매우 엄격한데 양인 가운데 부채를 갚지 못하는 사람을 영구히 노비로 삼으니 이는 매우 이치에 맞지 않는 일입니다. 그러니 앞으로는 부채를 갚지 못했을 경우 구워준 전곡의 수량을 노비의 역가 수량과 비교하여 부채를 다 갚은 사람은 방면하고 이자가 원금을 넘지 못하도록 하여 지나치게 사역을 시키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를 항구적으로 규정으로 삼아 이를 어긴 자가 있으면 압량 위천으로 논죄하게 하소서. 하니 주상이 말하기를 엄사를 금지하는 것은 예조에 내려보내 규정을 상세히 만들어 보고하게 하라 하였다.